하나님이 구원받은 백성에게 중요한 약속 하나인 거예요. 그게 뭡니까? 너는 왕이 되거나 대통령이 되는 것보다 더 중요한 영적 힘을 가진 영적 섭이시 될 것이다. 첫 번째 약속이 그렇고 마지막 약속이 그렇고 항상 하는 약속이 었습니다 세상이 영적 문제로 망하는 것은 교회 책임입니다. 왜그렇게 정신병자만 많아집니까? So so 불교 책임이 아닙니다. It's not the responsibility of the Buddhist temple. 국의 삼단체 책임이 아닙니다. It is not the responsibility of the three organizations of darkness in America. 그분들은 그런 능력을 받은 적이 없어요. They have never received the power to do that. 그리고 영적 문제 자꾸 만들으잖아요. So instead they continue to create more spiritual problems. 하나님이 눈에 보이지 않게 완벽하게 여러분과 함께 하시는 축복이기 때문에 영적 싸움이시죠. You are that spiritual blessing or spiritual summit because God is with you right now invisible to our eyes. 여러분이 은을잡으셔 You have to hold on to this covenant. 저는 체험한 게 아니고요. 믿었는데 역사 It's not that I experienced something. I simply believed and then the works began. the Holy Spirit works. when I find this spiritual reality believable. 여러분은 절대 사단의 자녀가 아님을 믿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그리스도를 보내신 겁니다. 여러분의 공로와 실력과 능력이 아니고 하나님주신 은혜를 선물로 받으셔야 되는 겁니다. Of works, effort, morality, it is the of 자, 첫째입니다. So, one. 영적 밋의 상태. It is the state of the 하나님의 언약을 음성으로 듣고 뜻을 정한 사람이에요. Who who 신자가 불신자의 포로가 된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을 부르신 겁니다. 그래서 다니엘을 부른 겁니다. <laughs> 뜻을 정했어요. 증인으로 서기로. 그 뜻을 누렸습니다. And then he enjoyed that resolution. When? During the time of crisis. 증거 왔지 습니까 증거 증인으로 쓰게 됩니다. And the evidence was given, was given, wasn't it? He was able to stand as a witness. 아 근데 어려운데요. 기다리기만 하면 돼요. Oh, but it seems so hard, right? You just simply need. 이 삼칠 다민족 살릴 교회. We need a church that can save the multiethnic community, 2 w o n d i f f e r e n t nations. 지구는 정신병동으로 바뀌는데 치유 사용할 수 있는 교회. And we need a church that can do healing ministry because in the world, in the future, so many people with mental problems will arise. 앞으로 모든 후대는 정신병과 마약에. 후손으로 바뀌는데서미스로 만들 교회 so 하나님은 올바른 교회를 요구하고 계십니다. 두 번째 영적 서미스 반축복이 뭡니까? So point, 여러분 왕이 어떻게 무릎을 꿇습니까? 다니엘 앞에. How is it that the king 여러분이 하나님의 언약을 정말 믿는다면 그렇게 돼요. God, 그러면 세 번째는 뭡니까? And the third thing. 영적 서밋을 주는 목표가 있습니다. 그 왕들이 고백을 했는데 왜 왕들의 고백이 중요합니까? Kings, so so 그때 바벨론은 뭡니까? Time, 모든 나라의 대표예요. 바벨론 was the representative of all nations. 그게 신앙을 고백한 겁니다. And here is the confession of faith. 뭡니까? What is t 세계를 살린 겁니다. He saved the world. 이게 여러분이 받을 축복의 썸의 결과입니다. This is the blessing for you as well as the result of the spiritual summit. 독일렘은테 부탁합니다. And I want to give this request to the remnant. 이 영적 썸이스로 공부하라. Study as the spiritual summit. 절대 속지 마시고 영적 섬위 속에서 일해서 여러분 가문 살려내라. 그러면 반드시 하나님 여러분을 증인으로 쓰실 겁니다. Then surely, God will use you as his 자 하나님은 여러분을 어, 이 축복을 예비해 놓았습니다. 대통령보다 더 높은 영적인 서비이요 우리가 <목소리> 영적 서비이라는 단어를 쓰니까 너무 많이 들어가지고 예사로 볼수 있는데요 하나님이 위에서 내리는 특별한 힘을 가진 사람을 말해요 예사로 <목소리> 이미 힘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세계보고만의 결과를 낸거이 응. 언약을 잡기 이전에 믿어야 돼요 왜냐하면 정확하게 성령은 믿음에 따라 역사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불신앙할 때는 언제든지 허감 세력이 공격을 합니다 불신자에게는 직장이에요. 信来讲 교회 다니는 사람 가운데도 복음 확실치 않은 사람에게는 직장이지만은 삶의 현장이에요. 출입 교회但是

아, 아무도 가르쳐주지 않은 길을 딱하나님이알려주셔라 아, 아무도 갈수 없는 장소로 딱 가게 된다니까요그게 언약의 여정입니다이 여정 속에는 반드시 핍박이 있어요이 핍박은 더 증거가 되는 겁니다이 다니엘은 현장 살리는 눈에 보이지 않는 힘을 가지고 있어요. 이 힘을 가지고 일전 현장의 영적 분위기를 바꾸고 여기에서 뭐하고 있었는가 하니까 이미 하루에 세 번씩 기도했던 말은 그 안을 완전히 하나님의 나라이 입하게 하고 있어요. 这是说明,呃, 여러분에게 영적인 힘이있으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게 눈에 안 보이는 힘입니다 여러분이 높은 사람에게 잘 보이는 게 아니고 높은 사람을 살리는 힘을 갖고不是

여러분에게 하나님은 주시려고 준비하셨습니다 더 중요한 게 결론 세 번째 겁니다 여러분 명심해야 될게 있어요 여러분과 하나님의 사람은 그 직장 맞는데 하의 사람은 직 법이에요. 여러분의 주업은 공무원이 아니고 공무원 살리는 거예요. 니 여러분의 주업은 왕의 신하가 아니에요. 님들 주업 법입니다. ]那是富裔. 여러분의 주, 주업은 왕을 살리는 겁니다. 주업은 여러분이 진짜 힘이있으면 겁나지 않아요. 니다여러분이 이 증인 되시길 바랍니다.